안녕하십니까. 행정구제사무소장입니다. 오늘 방송 내용은 몇 개월 전에 한번 나갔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이 있었고 또 일일이 같은 대답을 하기에도 저도 벅찬 부분이 없지 않았습니다. 마침 그러던 중에 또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간략하게 방송을 해달라는 요청을 받고 부득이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간략하게 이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부분을 오늘 잘 들으시고 여러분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엽제 승급, 그러니까 항상 그 상위 등급은 1급에서 7급까지 있는데요. 우리가 가장 원하는 거는 6급 2항입니다. 왜냐하면 1급이 되면 좋겠지만 그런 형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이 정도에서 머무르는 환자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6급 2항 승급 요건을 질문이 가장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자, 그러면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6급 2항 승급 요건은 고엽제 허혈성 심장 질환자로서 첫째, 노동력이 일반 평균인의 3분의 1 이상 잃어야 되고, 그 다음에 관상동맥 조영술 검사상 거의 70% 이상 협착이 되어 있어야 되고, 세 번째, 심근허혈이 있어야 된다. 이 대전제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빠져도 6급 2항으로 승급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전화하실 때는 아, 내 친구는 벌써 바로 6급 2항을 했는데 왜 나는 안 되는지 모르겠다. 그 정답은 바로 그 친구분은 2017년 8월 2일 개정되기 전에 신청했던 분들입니다. 2017년 8월 2일 관련법이 개정되기 전에는 6급 2항으로 이게 승급받기가 되게 쉬웠습니다. 그런데 이 이후로, 개정법 이후로 심근허혈이 있어야 된다는 그 항목이 추가됨으로써 거의 여기에서 걸림돌이 되어서 6급 2항이 별 따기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는 부분인데도 이렇게 힘들어서 좀 불만을 토로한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고민과 아니면 또 호소 뭐 이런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 내용을 방송을 다시 한번 합니다.
고엽제 허혈성 심장질환으로서 지금 현재 7급을 갖고 계신 분은 6급 2항으로 승급하려는 요건이 정말 간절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질문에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승급 요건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여기 화면에 나오지 않았으면 밑에 제가 설명란으로 상세하게 다시 여기다 올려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제 설명을 놓치고 이해가 잘 안된다 하시면 이 설명란을 자세히 몇 번 읽어보시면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제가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을 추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그럼 이 벽을 넘을 수 있을까? 아마 이게 질문의 초점입니다. 대부분이 그런 질문을 하시고 또 월남 파병 병사기 때문에 연세가 많으십니다. 왜냐하면 1966년부터 그 이후로 했던 분이기 때문에 보통 1948년 그 내외가 되기 때문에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라 설명을 드려도 또 전화오고 또 전화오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아예 인쇄를 하셔갖고 잘 몇 번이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아까 승급 요건이 노동력이 일반 평균의 3분의 1 이상으로 잃고, 이거에 대해서 질문도 많습니다. 그러면 노동력이 일반 평균의 3분의 1 이상 잃었다는 것을 어떻게 주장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건 물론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으면 그의 담당 의사의 소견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허혈성 심장질환이라는 그의 질환, 그 성질이 노동력의 일반 평균의 3분의 1 이상이 잃었다, 4분의 1 이상이다, 이하다, 뭐 이렇게 구분을 해줍니다. 그게 소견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관상동맥 조영술 검사도 받아야 됩니다. 관상동맥 조영술 검사를 받을 때는 70% 이상 협착이 돼야 됩니다. 그럼 뭐가 70%냐? 내 흐르는 그 혈관 자체가 70% 이상 협착이 된 상태여야 됩니다. 이게 두 번째고요. 그러니까 일반 평균의 3분의 1 이상. 그리고 그럼 관상동맥 조영술 검사 기록이 붙어야 됩니다. 그래야 몇 퍼센트로 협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실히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이 스텐트를 박지 않았다, 뭐 아니면 난 2개밖에 안 박았다, 나는 5개 박았다, 이렇게 그 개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관상동맥 조영술 검사상 그 혈관 협착률이 70% 이상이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심근허혈이 있어야 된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을 6급으로 올라가는데 장애 요인입니다. 이게 뭐냐면 2017년 8월 2일 날 개정된 이 내용인데요. 그러면서 추가가 됐어요. 심근허혈이 있어야 된다. 그럼 심근허혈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도 수술할 때는 항상 초음파 검사를 받습니다. 초음파 검사를 받고 운동 부하 검사도 받습니다. 자, 심근허혈이 있느냐 없느냐는 초음파 검사를 받을 때 기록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운동 부하 검사를 해도 양성 반응이 나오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초음파 검사는 아무나 앉아서 가만히 앉아 있으면 바로 간호원들 통해서 받을 수가 있죠. 근데 운동 부하 검사는 본인이 집에서 그 우리 그 달리는 거 있잖아요. 그 기계에 올라가서 하듯이 여기서도 올라가서 이거 좀 장치를 하고 뛰어야 됩니다. 그런데 한 10분 정도 뛰어야 되는데 어르신들은 이걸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숨이 가빠서 또 다리가 아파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다 중단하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러나 심근허혈을 체크를 하려면은 초음파 검사나 운동 부하 검사를 해야 되는데, 초음파 검사를 하면 심근 하는 것보다 운동 부하 검사가 힘들지만 양성 반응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어지간하게 본인이 건강이 허락되거나 자신이 있으면 운동 부하 검사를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운동 부하 검사가 인정이 된 것은 행정심판이나 소송에서도 그 판례와 행정심판 재결서에도 사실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사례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심근허혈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초음파 검사 그리고 운동 부하 검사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6급 2항 승급 요건이 이렇게 까다로워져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걸림돌에서 걸려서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고엽제 그 협회에서나 아니면은 국회에서도 일부 그 국가유공자에 관련 좀 관심이 있는 의원들은 요 부분에 대해서 왜 심근허혈이 중요하냐. 왜냐하면 심근경색이나 아니면 협심증이나, 협심증이 초기죠. 협심증 그 다음에 중증 단계가 심근경색입니다. 자, 심근경색이나 이런 질병이 있는 사람은 심근허혈이 당연히 있는 것 아니냐라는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 의학계에서는 그거와는 연관을 딱히 시킬 수가 없다. 왜냐하면 심근허혈이 없어도 고엽제 허혈성 심장질환, 그러니까 협착증이나 아니면은 심근경색이 올 수 있다. 그러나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심근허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논란의 소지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저에게 질문 온 이 내용이 가장 많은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하셔서 설명을 듣기 전에 이 내용을 상세하게 설명란을 읽어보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신다 하면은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제가 이제 전화도 많고 좀 마음의 시간이 많이 쫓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을 좀 양지하시고 본인이 한번 잘 읽어보시고 더 정말 필요하다 하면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설명을 다시 들을 기회를 갖기를 바랍니다. 대신 여기서 구독은 무료 회원입니다. 구독 회원에 됐을 때 한해서 전화 상담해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그걸 기억하시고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후에 저에게 전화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너무나 많은 분들로부터 전화가 오기 때문에 일일이 상세하게 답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딱 집어서 아, 이런 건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으면 답이 쉬운데 이거 고엽 내가 6급 2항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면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거 하나 가지고 20, 30분씩 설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 점을 여러분께서 양지하시고 제가 아래에 기입해 놓은 그 설명란을 상세하게 읽어서 아마 파악을 하시면 도움이 크게 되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해서 오늘 내보낸 이 방송 여러분께 꼭 유익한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에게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좀 확실히 더 알아보시고 그래도 모르겠다 할 때 전화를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시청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